어, 오늘은 어, 우리 SLA 어학원에 다니고 있는 저희 고객이자 학생인 어, 서유준 학생에게 질문과 대답으로 동영상을 찍어보게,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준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유준이는 어, SLA 어학원에 언제 왔지?
작년 삼월쯤 왔습니다.
작년 삼월? 작년 삼월이면 몇 학년 때였지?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영어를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었네.
네.
그지? 그러면 그때 영어를 조금 알고 있었어? 아니면 아무, 아무것도 몰랐었어?
저 에이비씨디만 알고 있었어요.
응, 응, 에이비씨디 알고 있었어.
네.
응. 근데 에이비씨디는 알고 있었는데, 이제 단어랄지 음가랄지 그거는 아직 몰라서 처음부터 시작했던 기억이 나, 그지?
네.
아, 그러면 어, 지금 일 년 정도가 되었잖아. 우리 유준이가 영어를 배운 지.
네.
그러면 일 년 정도밖에 되진 않았지만, 영어를 몰랐을 때와 지금을, 어, 영어를 어느 정도 알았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생활하면서. 음, 음,
영어를 몰랐을 때는 어, 영, 그 영어로 돼 있는 문장을 못 읽었는데 영어를 다니니까 문, 문장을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음, 음, 음. 그래. 혹시 이제 예를 들어서 실생활에 뭐 길거리를 가다가 뭐 느끼는 점이나 그런 거 혹시 있을까? 음, 영어를 배우고 나서
어, 음,
혹시 뭐 간판이 읽혀진달지 뭐 그런 거 있을까?
간판에 영어가 쓰였을 때 읽을, 읽었어요.
응. 아, 그랬어. 예를 들어 어떤 거 읽을 수 있었어?
어, toy, toy market?
음, 토이랄지, 토이마켓 또, 또 다른 것도 있을까?
어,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그래. 갑자기 질문하니까 기억이 안 나지?
네.
그래. 그러면 혹시 지금, 어, 우리가 배우고 있잖아, 영어를.
네.
그러면 생각나는 문장 같은 거 있을까? 지금 배우고 있는 문장 같은 거?
저요?
그거 한번 자랑 좀 해볼까? 우리 유준이가? 응.
어, May I use your blue paint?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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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Here you are. Thank you. You are welcome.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잘할 것 같은데.
어,
응. 떨지 않아도 돼.
음, 음,
응. 편안하게. 응.
you see, blue is my favorite colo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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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What's this? What color is it?
그래. 그런 것들이 있구나. <gasps> 그래도 갑자기 얘기하라 그러는데 잘했어, 우리 유준이.
네.
그지? 그러면, 어, 유준이가 지금 일 년 동안 우리 에스엘에이를 다녔는데, 우리 SLA 와서 좋은 점이 또 뭐가 있을까? 영어 말고 또 다른 것들도 있을까?
어,
응.
달란트 데이랑 그 할로윈 데이,
음, 달란트 데이가 있고, 할로윈 데이가 있고, 또, 음, 이벤트.
이벤트,
어떤 이벤트들이 있었어요? 우리 영어학원은?
투호놀이, 신발 던지기,
투어놀이도 있었고, 신발 던지기도 있었고, 음, 음, 갑자기 얘기하려니까 생각이 안 난다, 그지?
음,
응, 응, 응. 다트 던지기도 있었고, 그지?
아,
그런 걸로 해서 어, 상품도 주고 그랬었잖아, 그지?
네.
그때 우리 유준이도 상품을 받았던가?
저요?
음, 한 번도 못 받았어?
저는 못 받았어요.
음, 못 받았나, 유준이가?
네, 저 못 받았어요.
이거 어떡하나. 자, 올해는 이벤트를, 그리고 유준이가 일 등 할 수 있는 유두, 이벤트를 좀 원장님 잘 생각해 볼게.
네.
응, 오케이. 그 다음에 혹시 우리 유준이의 꿈은 뭐야? 커서 뭐가 되고 싶어?
저요?
음,
아직 생각을 안 해놨어요.
안 해놨어.
네.
그래도 이거가 되고 싶다 막연하게 지금 유준이가 어, 서울로 탤런트 학원을 다니고 있잖아.
네.
응, 응. 그것도 혹시 미래에 내가 탤런트가 될 수도 있어서 그거 다니고 있는 거잖아. 그지?
네.
혹시 그러면 그게 꿈이 될 수도 있을까? 유준이의?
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이제 예상을 해볼까? 우리 유준이가 이제 탤런트나 영화배우가 됐을 때, 어, 혹시 그때 영어가 필요할까? 음, 음, 어, 어떠, 어떻게 필요할 것 같아?
네. 어,
음, 음, 음,
그 해외에 가서 그 뭐지? 막 사람들이랑 막 얘기할 때 막 영어 써야, 써야
음. 그지. 해외에 가서, 음, 그죠. 영어가 필요하기도 하고, 또, 또 다를 때 또 영어가 필요할 때 있을까?
어, 외국인이 길이 어디냐고 물어볼 때,
음, 음, 한국에서 그지?
네,
음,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우리 유준이가? 응, 그래. 외국인 수업이랑 해봐서 그지?
네,
응, 그래요. 그래서 영어는 우리 실생활에 좀 많이 밀착되어 있는 건 사실이야, 그지?
네,
음, 음, 알았어요. 음, 원장님도 우리 유준이 꿈에 대해서 지금은 아주 막연하게 가지고 있지만, 아, 나중에 우리 유준이의 꿈을 위해서 원장님 많이 응원을 할게요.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해요.
네.
네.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